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비트토렌트에 대한 오전 방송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가 이백사십일 선을 좀 깨고 내려오다 보니까 저도 좀 물렸어요. 어, 좀 물리다 보니까, 아, 이거 아까 내가 물렸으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물려 있겠구나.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 다 물렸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코인 상승에 대한 평균 단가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 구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저도 물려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반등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 믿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워렌 버핏이 뭐라고 얘기를 했죠? 워렌 버핏이 뭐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어, 주식 시장은 엉덩이 가벼운 사람의 돈이, 엉덩이 가벼운 사람의 돈이 엉덩이 무거운 사람 쪽으로 돈이 움직일 것이다. 자금이 움직일 것이다. 이동할 것이다. 그래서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최종적으로 부를 이룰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저도 사실 주식시장에 여러분들 저 십오 년 동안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전문가 생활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어, 여러분들 이런 얘기까지 해도 되나? 뭐, 따, 다른 얘기, 다른 얘기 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단타를 뭐 하루에 삼 퍼센트, 하루에 오 퍼센트, 뭐 하루에 십 퍼센트, 하루에 이십 퍼센트, 그리고 주식 가, 가능해서 뭐 삼십 퍼센트 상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들 굉장히 많은 그런 연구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엉덩이 무거운 사람을 이길 수는 없다라는 거였어요. 뭐 짧게 단타 쳐고 먹, 먹다라고 하더라도 수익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쌓일 수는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승, 크게 상승할 놈을 진드감치 갖고 있는 사람만이 뭐를 이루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단타 뭐 기법 연구, 뭐 볼린저 밴드, 뭐 일목균형표, 뭐 별의별 거 다 기법 연구하면서 오 년 동안을 주식시장에 있었습니다. 그런 돈은 못 벌었어요. 왜냐? 그게 잘못된 방식, 어, 그것은, 그것은 잘못된 방식이었기 때문에, 어, 시장에 대한 지표, 그리고 지금 시장 전체에 대한 숲에 대한 지표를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언제 우리가 매수만 잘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수익, 수익이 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는데, 매일 뭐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와, 오늘 수익 먹었으니까 기분 좋다. 또 내일은 또 마이너스 또 이십 퍼센트 손절 치고, 또 플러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먹다가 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치고. 그러니까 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먹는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냥 눌림목에서 자리 잡고 가장 핵심적인 자리에서 좀 금액을 좀 크게 들어가자. 좀 자신감 있게 크게 들어가자. 어, 그런 생각이 좀 바뀌면서 어, 좀 중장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분석을 끝내놓고 이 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가면서 어, 좀 쌓아 나가자. 실력을 쌓아 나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어, 나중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좀 나중에 좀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갑자기 비트토렌트 얘기 나오는데, 뭐 삶의, 뭐 삶의 현장이야? 뭐 이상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 엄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이제, 어, 하락이 나와서 좀 많이 힘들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비트토렌트 항상 그래 왔어요. 한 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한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에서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여러분. 일주일 불과해서 일주일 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하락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하락은 뭐예요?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인한 단기 조정이다. 지금 현재, 어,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 지수, 그리고 뭐, 뭐가 있죠? 에프오엠씨, 어, 금리 결정. 어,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어, 하나하나씩 차례대로 이제 발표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보다 상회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항상 씨피아이 지수 발표 한 일주일 전부터는 비트코인이 무조건 하락을 했었어요. 그런 다음에, 어, 씨피아이 지수, 뭐 금리 결정 이런 것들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어, 지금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은 뭐다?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저도 이제 현금 좀 뽑아가지고, 어, 현금 뽑아가지고 조금 물량들, 어, 평균 단가 낮추는데 좀 물량을 좀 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의지를 하면서 같이 가려고 제가 방송을 찍는 거지, 뭐 제가 여러분들 뭐 수익률 자랑해가지고 뭐 제가 뭐 부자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뭐 백만 원 벌었다, 이백만 원 벌었다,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해가지고 왜 방송 보시는 분들, 왜 사람들 지금 물려있는데 왜 그렇게 합니까? 그럴 필요가 없죠. 어차피 우리에 대한 최종 목표가는 얼마예요? 저는 십오 원이다. 십오 원 돌파하게 되면 백오십 원까지 비트토렌트 갈 수가 있어요. 그거 하나만 믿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아홉 시 삼십 분에, 어, 씨피아이 지수가, 어, 발표될 예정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어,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어, 파월 의장이, 어, 금리 인하에 대한 발언을 무조건 나와줘야 돼요. 금리 인상은 없을 것이다라는 내용도 좋지만 금리 인하를 한 팔월에서 구월 달, 늦으면 시월까지는, 어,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한 두 번은 안 돼, 안 되지. 한 번 정도는 무조건 나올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비트코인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합니다, 여러분. 자, 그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은 매번 에프오엠씨 회의 후에 반등을 했습니다. 자, 일월 달에도 소폭 하락한 다음에 크게 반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한 삼월 달에도 하락한 다음에 반등 나왔고, 그리고 오월 달에도 어, 살짝 반등한 다음에 다시 한번 회의 끝난 다음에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것처럼 지금 뭐예요? 어, 살짝 조정을 줬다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상위 일곱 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 전월 십오일 이후 최고치를 달성을 하였다. 자, 오월 십오일 이후 최고 수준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십일일 어, 가상자산 on-chain 분석 플랫폼 센티멘트 트위터 X를 통해서 상위 일곱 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량이 지난달 십오일 이후 최고 수준으로 급증하였다. 거래량이 늘어나고 늘어날수록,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늘어날수록 무슨 생각이 많아져요? 가격이 좀 크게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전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음, 좀 멀리 좀 보시, 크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보실 수 있, 크게 보실 수 있도록 실력이 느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오십일선, 백이십일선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요렇게 갔다가 지금 현재 오월달 에프오엠씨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유월달 에프오엠씨 이후에 다시 한번 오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지지를 한 다음에, 어, 쌍바닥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자, 짝꿍댕이 쌍바닥이 여러분들, 어, 방구 끼려고 방댕이 살짝 올렸습니다, 여러분. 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번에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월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시월까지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모든 알트코인, 어, 짐작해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가시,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엘리자베스 워렌 미국 상원 의원 금리 인하에 대한 촉구에 대한, 어, 서한을 보냈다. 십일일 어, 비트코인 매거진에 따르면, 어, 엘리자베스 워렌은 두 명에 대한 동료 의원과 함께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에게 금리 인하를, 어, 촉구하는 그런 서한을 보냈다. 어, 워렌은 장기간에 대한 높은 금리가 미국에 대한 경제를 질식시키고, 저도 질식당했어요. 인플레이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최근 유럽 중앙은행, 캐나다 중앙은행에 대한 금리 인하에 따라 미국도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였다. 또한 높은 금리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주요 원인인 주택 및 자동차 보험 비용을 증가시키고 있다. 라며, 어, 경제를 침체시키고 실업률까지 증가시키고 있다. 자, 지금 현재 실업률, 어, 좀 중요하게 봅니다. 지금 현재, 어, 미국 연방주도 페드에서 지금 이제 개인 소비 지출과 실업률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자, 실업률이 증가를 했다라는 것은 조만간 금리 인하까지도, 어, 좀 유의하게, 어, 다, 호재로 다가올 수가 있겠죠. 이어서 너무 오랫동안 금리를 높게 유지해왔다. 진짜 이 년 동안 죽는 줄 알았다. 일 년 반, 이 년에서 이 년 동안, 저 삼 년 동안, 이 년 반 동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 비트코인 계속 하락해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예전에도 유튜브를 찍었었죠. 근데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면서 망했죠. 망했습니다. 근데 지금 코인 상승이 대박 쳤어요. 자, 이번에 대한 불장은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을 내셔야 합니다. 자, 이제는 금리를 인하할 때라고 거듭 강조했다. 게임 끝난 겁니다, 여러분. 자, 요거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비트코인 펀더멘탈이 강하지만 아직 심리가, 심리가 아직까지는 좀 위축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 나오고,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 후에 정례회의 마친 다음에 비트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펀더멘탈을 다시 한번 유지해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거의 다 왔습니다. 자, 바로 코앞에 보석이 있습니다, 여러분. 땅굴 파, 땅굴 파고 딱 십 센티미터만 파면 되는데 그대로 집으로 돌아가실 겁니까, 여러분? 그런 행동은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불장 크게 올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파일이 안 넘어가는데 어, 최근에 이제 홍콩 증선위 위원장 비트코인 대체 자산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요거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자, 줄리아 렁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위원장은 대체 자산으로서 비트코인을 높게 평가했다. 자, 이 여자가 좀 대단한가 봅니다. 자, 육 일 더블록에 따르면 렁 위원장은 이날 홍콩 그리니치 경제 포럼에 참석을 해서 비트코인은 그동안 여러 번에 대한 호황과 불황에 대한 사이클에서 단연 일 위로 살아남았다. 디지털 금으로 대체 자산이 아닌 안전자산에 대한 지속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비트토렌트까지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사우디아라비아 지금 이제 중국 주도 씨비씨 프로젝트 엠브릿지에 대해서 정식 파트너를 합류를 했어요. 그래서 사우디가 지금 이제 중국하고 좀 샬라샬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석유 결제를 뭐로 한다라고 했죠? 위안화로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지금 요런 내용은 제가 나중에 좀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중국에 대한 입장이 어, 미국을 어떻게 하면은 좀 이 무역 전쟁에서 좀 이길 수 있을까, 좀 패권을 갖고 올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잔머리를 굴리고 있는데 오늘 또 뉴스가 나왔죠. 미국에서 뭐 중국의 수출 규제, 반도체 규제까지도 진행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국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뭐예요? 사면 초과예요. 사면 초과. 그냥 적들이 사방에 중국이 이렇게 딱 있는데 적들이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적들이.
중국에 대한 입장도 굉장히 어, 난처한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뭐 사우디랑 뭐 중국 주도 관련해서 씨비디씨 프로젝트에 대해서 뭐 정식 파트너에 대한 합류가 나오고 있는데, 어, 요거 내용들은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야시우 홍콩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staking에 대해서 추가할 거, 요거 추가하게 되면, 어, 중국 코인들이 또 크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트론코인, 그리고 트론코인 기반 비트토렌트, 그리고 네오코인, 그리고 어, 비체인, 비체인, 그리고 뭡니까? 퀀텀, 그리고 가스. 가스가 네오 그거죠. 수수료적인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온톨로지, 그리고 어, 온톨로직이에요. 원래 어, 디지털 그 거미줄처럼 되어 있는 뭐 프로그램인가 봐요. 온톨로직인데 온톨로지예요. 그리고 온톨로지 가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요 코인들이 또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 누구죠? 바로 비트토렌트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비트토렌트가 가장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한 번에 돌파 나올 것이다. 저 비트토렌트 한 번에 돌파 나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 이딴 식으로 돌파 나옵니다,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 거의 다 왔습니다. 무조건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 드릴게요. 네, 어, 코인 상승이 좀 중요한 내용들을 좀 전달을 드리려고 좀 긴급하게 좀 방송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코인 상승이 이제 좀 긴 여정에 대한 이런 프로젝트를 좀 시작을 하려고 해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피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방송을 좀 찍어왔고요. 그리고, 어, 방송에서 미체, 어, 미처 어, 말씀드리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어, 하나하나씩, 어, 정리를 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여러분들에 대한 이런 피 같은 돈, 그리고 나의 삶의 일부분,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창출해 나갈, 그리고 나의 삶을 윤, 윤택을, 어, 터, 터하기 위해서 이런 투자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죠. 뭐 주식 투자든, 뭐 부동산 투자든, 뭐 코인 투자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어, 하고 계시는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좀 많이 생각을 해왔어요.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좀 타 유튜브들 전체적으로 모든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리게 되면, 뭐 계속적으로 뭐 리딩을 해라, 뭐 방송을 뭐 들어와라, 뭐 번호 남기면 내가 수익을 내주겠다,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내용들이, 어, 지금 타 유튜버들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대한민국 유튜버의 코인 시장에 대한 유튜버 시장은 거의 다 지금 구십 퍼센트가 다 그런 시장이에요. 근데 어떻게 하면, 어, 코인 상승이 진짜로 어, 제대로 된 방송이 없을까 항상 고민을 해왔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형님들이, 아버님, 어머님들에 대한 이런, 어, 삶의 일부분에 대한 이런 자금과 이런 돈들을 어떻게 하면 좀 불려드릴까, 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은 생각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그런 내용들을, 어, 차례대로 하나하나씩, 어, 알려드려야 할 차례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은 어, 타 유튜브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시바이누가 상장 폐지가 된답니다. 뭐 비트토렌트, 뭐 저스틴 써니, 뭐 X 됐다. 뭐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모든 내용들이 지금 뭐예요? 다 조작해서 자기가 진실이 아닌데 거짓된 내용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만약에 주가가 시바이누가 하락이 나오든지 만약에 비트토렌트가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니 니네가 내 말을 믿고 매수 매도 정확하게 안 했기 때문에 번호 남겨라. 그래서 리딩방을 가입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모든 어, 시장이 지금 뭐 타 유튜브들이 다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 유튜브에 대한 방송을 언급을 하게 되면 어, 모든 것들에 대한 이런 진실성 없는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 현재 어, 많은 구독자분들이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피해가 늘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집 한 채가 날아갔다. 지금 내가 모아둔 오 년 동안 모아둔 목돈이 다 날아갔다. 어, 이런 내용들이 나오자마자 어떻게 하면 이런 피해적인 이런 피해가 늘어가는 그런 상황들을 어떻게 좀 바라, 바로 잡을 수 있을까? 코인 상승은 계속적으로 어, 생각을 해왔고 고민을 해왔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코인 상승이 직접적으로 대한민국 어, 코인 시장을 대, 대신해서 바로 잡기 위해서 어, 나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어, 믿고 좀 따라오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좀 시장을 보는 눈을 정확하게 키워드릴 것을 약속을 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들에 대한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내가 혼자 스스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어, 키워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그리고 재료 분석, 이슈 분석, 이슈 분석, 트렌드 분석으로 핵심을 짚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제가 해외 기사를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해외 기사를 어떻게 어, 분별을 하고 분석을 하고 연구를 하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에프오엠씨, 그리고 씨피아이 지수, 그리고 지금 피피아이 지수, 그리고 피씨이 지수, 개인 소비 지출, 요런 것들도 어, 일정을 정리해 나가면서 내가 어떤 타이밍에 비트코인과 그리고 아, 다른 알트코인을 내가 매수를 할 수 있을지, 매수를 하게 돼서 즉각적으로 수익이 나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시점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등이 나오는 자리, 장대 양봉이 나오는 자리, 볼린저 밴드, 그리고 일목균형표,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다 해나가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어, 혼자로, 혼자 스스로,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비트토렌트, 솔라나, 도지, 지금 현재 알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사십여 종에 대한 많은 영상들을 제가 제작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제 말만 믿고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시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그 코인 시장이 여러분들 호락호락한 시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는 일경, 이백경, 삼백경, 몇천조, 수백조 이상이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
날고 기는 모든 애널리스트, 이코노미스트, 경제학자들이 지금 코인 시장에서 개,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빼먹기 위해서 너도 나도 지금 발벗고 다 뛰어든 시장입니다, 여러분. 자, 그 시장에서 제 말만 믿고 여러분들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시라고요. 즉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혼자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직접 길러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제 방송 보시고 나서 물렸네 떨어졌네 이렇게 욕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눈을 스스로 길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죽으라면 죽으실 겁니까? 제가 한강에 빠지라고 하면 빠지실 겁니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매도했다, 매수하라고 해서 손실이 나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직도 공부가 덜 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내용 말씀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강의를 통해 당당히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가정을 위해 행복하게 사십시오. 그게 바로 코인 상승은 그것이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에게 그것이 진정으로 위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좀 말이 길어졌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해법 투자 관련해서 중요한 그런 홈페이지 제작을 끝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적중 뭐 프로젝트, 적중 프로젝트, 그리고 해법 투자에 대한 시황 브리핑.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뭐 공지사항, 그리고 무료 교육, 어, 매매 강의실, 어, 고, 종목 공유, 프리미엄 교육관, 그리고 프리미엄 교육관 실전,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강의를 계속적으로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고객분들이나 뭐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생생한 이용 후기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 네이버에다가 이제 해법 투자 이렇게 좀 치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여기에다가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또는 비트토렌트, 제가 모두 다루고 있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해법 투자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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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발음이 좀 안 되는데 해법 투자 사이트에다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지금 제가 코인 투자를 팔 년 정도 이상 한, 했는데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나온 거는 지금 일 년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 뭐 초짜라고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 꼭 아셔야 되는 그런 내용들 정리를 해서 제가 강좌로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시바이누나 비트토렌트에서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있는 재료는 정확한 핵심 정보가 아니에요. 모두가 알, 알고 있는 정보는 뭐예요? 재료 노출 끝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미노출 재료 정확하게 뽑아가지고 어, 영상에다가 차례대로 업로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해외 기사를 어디에서 어, 발췌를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어떤 내용을 보면서 영상을 찍는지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해법 투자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강의를 통해서 스스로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일어나셔서 여러분들, 코인 투자 여러분들 잠깐 하고 끝낼 거예요. 수백조, 몇백조, 몇천조 되는 이런 시장에 대해서 내가 하루에 삼 퍼센트 먹으려고 짤짤이 들어왔다라고 여러분들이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제 방송을 끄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게 가정을 위한 행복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목청 터지게 목에서 피 나올 정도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내가 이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정말로 내가 경제적 자유를 어, 누릴 수 있는지, 저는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리딩하는 거지 끝났어, 여러분들. 누구한테 뭘 돈을 맡기고 뭘 믿습니까? 지금 경찰에 다 잡아가고 있는데 그런 시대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뭐예요? 스스로 일어나서 내가 정확하게 이 시장에 대해서 미래 모멘텀을 우리가 분석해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발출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미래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는 그런 스스로에 대한 복귀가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게임할 때 아닙니다, 여러분. 잠자지 마세요, 지금. 지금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뭘 지금 딴, 딴 걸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어, 해퍼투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많은 강좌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새롭게, 어, 새로운, 어, new 프로젝트로 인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내용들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은 아무 데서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장대 양봉이 터지는 원리와 자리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 데서나 삼 퍼센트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물려가지고 이 새끼 소새끼 소간지 새끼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어? 흥분을 했는데, 어, 정규 교육에 대한 업데이트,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가입을 해주시거나 문의를 좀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제가 중요한 코인들에 대해서 해외 기사 발췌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여태까지, 어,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어, 미노출 재료까지 하나하나씩, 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가정에 대한 행복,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이십 년, 삼십 년, 이 삼십 년까지도 안 돼. 백 년, 백 년 인생, 백 년 시대. 자, 어, 쭉 중장기적으로 긴 호흡을 갖고, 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많이 좀 받아보시면, 어, 되겠습니다.